예수 믿고 구원받으시오. 예수 믿으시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오. 할렐루야. 오늘은 많은 성도님들이 좋아하는 말씀을 함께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편 일 편을 함께 암송해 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이 백오십 편이나 있는 가장 긴 성경책이지요. 그런데 그 시편 중에 제일 먼저 나오는 시편이 바로 오늘 암송하는 시편 일 편입니다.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의 차이가 정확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고 그것을 늘 묵상하면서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그렇지가 않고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그 안에 알맹이가 없습니다. 죽정입니다. 그래서 심판을 견디지 못하여 지옥불에 들어가는 신세를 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 길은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지 못하는 길입니다. 그러나 의인들은 그 열매가 항상 열리며 또 모든 일이 형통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길을 간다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길을 인도하는데 의인들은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